건강하게 아들, 딸 잘 놓고 잘 살아. 천천히. 잘 살아, 행복하게.
잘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.
아, 내 아들 정민수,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. 더더욱 더 노력해서 아빠가 해준 것 더 이상 잘 살기를 바란다. 축하한다.
둘이 예쁘게 서로 이해하면서 싸우지 말고 알콩달콩 재미있게 행복하게 잘 살아. 사랑한다, 내 며느리 다나. 우리 큰아들 사랑해. 잘 살아.
긴장했어요.
언니 행복하게 잘 살아. 안녕. <laughs>
다나야 결혼 축하해.
행복하게 잘 살아.
다나야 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잘 살아. 다나야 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살아.
다나야, 결혼 축하해. 잘 살아. 다나야, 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잘 살아.
민수야, 나 재석이야. 노래 잘 부르더라. 멋있었어.
결혼 축하해.
우리한테도 노래 들려줘.
무슨 얘기야? 잘 살고.
노래방 가자.
그래. 아, 청첩장도 주고.
건강하게 잘 살아.
사주고. 행복해.
애 많이 나.
민수야, 결혼 축하한다.
축하한다. 행복하게 살아.
재밌게 살아라.
잘 살아라.
다나야, 결혼 축하해. 행복하게 잘 살아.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. 사랑해.
다나야, 이제 결혼식이 잘 끝났는데 짧지 않은 시간 동안 같이 열심히 준비하느라 고생 많이 했고, 또 우리가 8년 동안 정말 싸우지 않고 잘 만났는데 앞으로 이제 더 80년 더 행복하게 그렇게 내가 잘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할게. 고마워, 사랑해.